자동결산 세 문제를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 아, 당기분 건물 감가상각비는 팔십만 원, 비품 감가상각비는 사십만 원이다. 이것은 판관비에다 입력할 겁니다. 그 다음에 대손충당금은 매출채권, 외상매출금하고 받으러옴 잔액에다 아, 우리 보충법으로 설정한답니다. 이것도 자동결산으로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기말상품 재고액은 우리 아, 자주, 육백오십만 원이다. 자주 기출된다고 그랬죠. 그럼 먼저 우리 결산하기 위해서 자동결산은 결산 재무제표 결산자료 입력 여기 있죠? 이것을 클릭하시면 되는 겁니다. 클릭하시고 일월서부터 십이월 하시면 돼요. 여기 보시면 제품 매출원가, 뭐 도급공사 매출원가 뭐 이렇게 되는데 지금 부, 사용 여부 부로 돼 있죠. 그냥 우리는 상품 매출원가만 나오면 되기 때문에 제품 매출원가를 사용할 필요가 없죠. 그래서 확인 누르시면 우리 이렇게 손익계산서처럼 나옵니다. 아, 그러면 이젠 우리 하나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기말 상품 재고액은 육백오십만 원이다. 여기 있죠? 육백오십만 원. 결산 반영 금액에다 입력하시면 되는 겁니다. 육백오십만 원 입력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대손충당금은 매출채권 잔액의 일 퍼센트 보충법으로 설정하다 이렇게 했죠? 그럼 상단에 대손상각이 있어요. 이것을 클릭하시면 되는 겁니다. 클릭하시면 지금 대손율이 일 퍼센트로 되어 있죠? 이것을 이 퍼센트 또는 삼 퍼센트로 수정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 퍼센트 하시고 우리가 설정할 게 매출채권하고 받으러옴이죠. 여기 외상매출금하고 받으러옴 이렇게 설정되는 겁니다. 근데 단기대여금 필요 없죠. 이것은 제로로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미수금도 제로로 하고 여기 보시면 아, 다 입력하고 하단에 결산 반영이라고 있죠. 결산 반영 이것을 클릭하시면 우리 여기에 판관비에 보세요. 판관비에 대손상각 오 번에 외상매출금 사백삼십육만 오천 원, 그 다음에 받으러옴 삼백십이만 오천 원 이렇게 입력된 거 확인되시죠? 그리고 이제 우리 아 건물 감가상각비, 감가상각비, 판관비 사 번 보세요. 건물에 대한 거 얼마? 이것은 바로 입력하시면 되는 겁니다. 건물 팔십만 원, 그리고 아, 비품, 비품은 얼마? 사십만 원 이렇게 다 입력했어요. 그래서 자동 결산을 다 입력한 상태에서 여기 상단에 여기 전표 추가가 있죠. 에프 쓰리라면 우리 전표가 추가되는 겁니다. 그러면 요게 이제 상단에 자동 결산 분개 완료 이렇게 했죠. 결국 일반 전표에서 이제 반영되는 거예요. 일반 전표 입력 보시면 십이월 삼십일일자 한번 조회해 보세요. 조회해 보시면 여기, 여기에 보시면 지금 상품 매출원가 대체된 게 나타난 거죠. 우리 결차 결대 해갖고 이억 팔천사백오십만 원, 그리고 대변에 상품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감가상각비는 백이십만 원 하면서 어떻게 건물에 대한 감가상각비 이백삼 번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어, 비품에 대한 감가상각비 이백십이 번이죠. 그러니까 이백십삼 번 사십만 원 이렇게 우리 분개가 되어 있는 거 확인될 겁니다. 그리고 대손상각비도 마찬가지죠. 대손상각비 어떻게 했어요? 칠백사십구만 원 차변에 대손충당금 외상매출금에 대한 거 백구 번이죠. 백구 번. 아, 사삼육오 공공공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받으러옴이 백십 번이니까 백십일 번에 삼백십이만 오천 원 이렇게 반영된 겁니다. 이게 아, 결산에 반영된 내역이죠. 아, 그래서 요거까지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번 최종적으로 하나 더 확인해 보면, 아, 우리 합계 잔액 시산표 십이월 삼십일일자 여기 상단에 이렇게, 아, 우리 망원경 표시되어 있죠. 이게 조회라고 되어 있죠. 조회 한번 눌러보세요. 그러면 지금 보시면 우리가 입력했던 게 이렇게 반영돼 있어요. 지금 상품의 재고액은 얼마? 육백오십만 원. 잔액 여기 나타나지죠? 육백오십만 원. 아, 그리고, 아, 건물 이런 것은 안 나타나고 여기 보시면 외상매출금 받으러 일 퍼센트라고 그러죠. 사억 사천팔백팔십만 원에 일 퍼센트, 어, 사사팔팔 공공공 이렇게 나타나는 거죠. 그리고 받으러 삼억 천구백에 일 퍼센트 삼백십구만 원이 이렇게 반영되어 있는 거 와, 확인되시죠? 그래서 대손 추산액이, 추산액이 우리, 아, 매출채권 잔액의 일 퍼센트가 반영되어 있는 걸 확인됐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산회계 이 급에서 자동결산은, 어, 한 문제 내지 한 문제 내지 두 문제가 나옵니다. 그러면 자동결산 다 입력하고 상단에 전표 추가하고 그 다음에, 아, 일반 전표 십이월 삼십일자에서 확인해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아, 자동결산까지 해봤습니다.